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팀왈도 50% 한글 패치를 적용한 게임으로 공략을
비공개 퀘스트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4-16 공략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사실 오늘 모르두스인가요? 네, 모르두스 관련된 퀘스트를 진행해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저희 파트너가 와서 좀 짧게 끝나는 퀘스트 공략을 진행해 드릴까 합니다. 저희가 4-16 퀘스트 공략을 하면서 드디어 왼쪽 지역을 탐험했습니다. 거기서 한 가지 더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뭐죠?
소원 램프.
모래사장에 램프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램프와 관련된 퀘스트 공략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좀 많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지금 드리프트우드 서쪽 다리를 건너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아래쪽 모래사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경로가 꽤 긴데요. 쭉 돌아서 아마 이쪽으로 올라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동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이동 경로를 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왔죠? 여기까지 도착하게 되면은 아래 모래사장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덩쿨이 있습니다. 이 덩쿨을 타고 내려오시면은 고대 램프가 있네요. 혹시 램프의 요정 아시나요? 램프의 요정은 어떻게 하면 나오죠?
램프를 비비면 나와요.
네, 램프를 비비면 나오죠. 이 램프도 혹시 비비면 나올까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Lying at your feet is a strange lamp of ancient design.
고대 양식으로 보이는 램프가 당신의 발치에 놓여 있습니다.
Spots of gold shimmer through the thick grime that coats it.
두껍게 덮인 먼지 사이로 황금빛이 희미하게 빛납니다.
The lamp jerks slightly, almost imperceptibly.
당신이 쪼그려 앉아 더 가까이 들여다보자 램프가 거의 알아채기 힘들 정도로 살짝 흔들린다고 하죠. 자, 여기서 선택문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선택문을 고를 거예요?
네 번째요.
아, 네 번째요? 오, 당신은 이 상황이 어떻게 굴러갈지를 알고 있습니다. 기대하며 램프를 문지릅니다.
The lamp hot to your touch.
램프는 이상하리만큼 뜨겁게 느껴집니다.
As you wipe away the years of dirt and grime, it trembles in your hand.
당신이 몇 년치는 돼 보이는 먼지와 때들을 벗겨내자 램프는 당신의 손 위에서 떨리기 시작합니다.
To your feet. Heavy smoke.
네, 뭐가 나왔죠? 진인가요? 누가 나를 소환... 아이? 이게 무슨 놈들 중 하나로군 이라고 하네요.
His face twists.
저희를 경멸하듯 얼굴을 찌푸린다고 하죠. 무슨 일이냐 전령이여. 너도 똑같이 일곱 신에게 거부당한 거냐? 아니면 더 큰 힘을 찾다가 이곳에 닿은 건가? 당장이라도 널 죽이고 싶다고 하네요. 신의 오명. 일단 저희는 굉장히 부드럽게 최대한 이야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곱 신을 거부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진에게 그러고 나선 무엇을 했냐고 부드럽게 물어보겠습니다.
Away in that lamp.
고개를 끄덕이면서 진이 그렇게 한 이유를 이해할까요?
Be the light of the world, Godwoken, it You and your God are a blight upon this world.
이렇게 하면 설득문이 나오는데요.
I would rid the world of
너와 네 신들은 이 세상의 병충해와 같다. 네 놈들이 세상에 불러온 부패를 없애버릴 것이다. 퍼뜨리는 것을 돕는 게 아니라 라고 하면서 네, 굉장히 부정적이죠. 여기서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
3번.
3번. 모든 전령들이 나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당신은 신의 힘을 가졌으니 그들의 실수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설득에 성공했네요.
Godwoken.
네, 드디어 저희가 익숙한 대화를 진행하기 시작하네요.
Tell me, what do you... Or to see your enemy gone?
힘, 부, 지식, 그리고
당신의 적이 눈앞에서 사라지도록 하는 능력을 빕니다.
네, 이건 뭐죠? 마지막은 롯의 고유의 대화문인 것 같죠? 아주 당연한 소원을 빕니다. 당신의 머릿속에 자리 잡은 그것을 완전히 영원히 없애버리고 싶다고 할 수 있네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아, 그것만큼은 나조차 어찌 할 수 없다고 합니다.
Not even I can. Though I do wish you the utmost. You will need it dearly.
그렇지만 행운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가 해결되길 바란다고 하네요. 내겐 운이 너무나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Again, Godwoken.
아니, 무슨 지니가 이런가요? 소원을 <laughs> 안 들어주네요. 저희는 이 네 가지 소원의 결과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힘을 빕니다.
네, 퀘스트 경험치를 받게 되는데요.
You have had your wish, Godwoken. We are done.
여기서 진의 시미터를 받네요. 아, 9레벨짜리네요. 저희가 2장에서 용을 죽이고 얻은 검보다 훨씬 별로죠? 네. 이번에는
부를 빕니다.
You have had your wish, God.
돈을 줄까요? 아, 진의 선물을 줬네요. 얼핏 봐선 나빠 보이긴 하는데요. 가치가 4770골이네요. 조금 비싸게 팔 수 있는 부족을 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지식을 빕니다.
피부 이식 기술책을 주네요. 근원 포인트를 필요로 하는 기술책을 하나 줬네요. 근데 네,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죠. 하지만 지니로부터 지식과 관련된 대화문을 선택하셨을 때 받게 되는 기술책은 아마 시도하실 때마다 다른 기술책을 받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당신의 적이 눈앞에서 사라지도록 하는 능력을 빈다고 하네요.
You have had your wish, Godwoken.
경험치 6950점을 얻고요.
We are done here.
우박 폭풍 두루마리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소원에 불과한 것 퀘스트는 시작과 동시에 종료가 됩니다. 소원에 불과한 것. 우리는 이상하고 오래된 양식의 램프를 발견했죠. 그 다음에 우리는 적들이 눈앞에서 없어지기를 빌었고 진은 우리에게 강력한 두루마리를 주었다고 합니다. 진은 해방되었고 우리는 빈 램프를 얻었죠.
이렇게 우박 폭풍 두루마리를 얻게 되는데요. 우박 폭풍이라는 스킬을 써보셨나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박 폭풍 어떠신가요? <laughs> 이런 스킬입니다. 네 가지 소원 중 어떤 걸 비실 건가요? 조금 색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램프를 문지르거나 닦지 않고요. 그냥 가방에 보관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원에 불과한 것 퀘스트가 시작이 되죠. 우리는 이상하고 오래된 양식의 램프를 발견했다 로 끝이 나고요. 그리고 가방에는 고대 램프가 들어있습니다. 뭐 사용하기가 있긴 한데요. 아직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서 빠른 이동으로 드리프트우드 광장으로 이동해 볼까요? 저희는 고대 램프를 가방에 넣고 가져왔습니다. 아직 문지르지 않은 상태고요. 고대 램프가 꽤 비싸죠? 2000 골드입니다. 한번 저희는 이 램프를 문지르지 않고요. 팔아볼까요?
Buying or selling? Capital.
이렇게 상인 하란에게 팔게 되면은 상인 하란이 어머 저것 좀 봐 하면서 문지릅니다. 네, 그러면서 진이 나오게 되죠. 와, 여기 있는 모든 NPC들과 전투를 벌일 생각인가요? 헐. 아이고, 네. 상인 하란, 에이다 레이어트, <laughs> 상인 툰 전부 동결 상태네요. 아, 여기 네, 나쁜 놈. <laughs> 게으른 거지도 지금 동결 상태입니다. 네. 오늘 퀘스트 공략은 이걸로 <laughs> 완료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짧죠? 추가로 뭘 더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모르두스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폐허 쪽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요. 저희는 이 폐허 정문으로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그 측면으로 들어갈 건데요. 그 측면 쪽으로 들어가는 루트를 바로 직전까지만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난번 4-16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공략했던 불타는 선지자 석상이 있는 곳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니맵을 북쪽으로 마치고요. 서쪽으로 이동하다 보면은 숨겨진 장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Spotted something.
이곳의 위치는 여기고요. X축으로 127, Y축으로 47입니다. 여기서 저희는 더 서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Now, that's
네, 이렇게 함정이 있습니다. 천천히 주의해서 움직이셔야 되고요. 기름이 뿌려져 있는 곳에는 어김없이 이런 폭발 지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경우 이 폭발 지뢰를 밟게 돼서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굉장히 많이 깔려있죠? 폭발 지뢰. 여기서 저희는 폐허가 있는 쪽으로 이동하지는 않을 거고요. 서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어떤 줄기가 바위 위에 있죠? 이거는 클릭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고요. 역시 곳곳에 폭발 지뢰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이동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좀 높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내릴 수는 없고요. 우선 입안의 체인을 끊고 전략적 후퇴로 혼자 올라가서
Careful. I spotted a trap.
파티원들이 올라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함정은 점액통이 폭발하지 않게끔 우선 치운 다음에요, 제거하겠습니다.
Careful now.
이곳에 한 드워프 시체가 있죠. 시체를 확인하게 되면은 경고문이 있습니다. 사실 이 경고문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꼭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생선 공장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바다에 빠진 반지를 찾아줬었죠. 그 근처에 있는 배 위에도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은 드리프트 우드에는 등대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밤중에 빛나는 불빛은 추악한 드워프들이 해적질을 하기 위한 함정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속지 말라는 그런 경고문입니다. 그 불빛이 바로 저희 왼쪽에 있습니다. 이 불빛 때문에 그 피스메이커 호였나요? 그 피스메이커 호가 침몰했던 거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이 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숨겨진 상자 하나가 있습니다. 혹시 보이실까요? 네, 이제 보이죠? 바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잃어버린 상자. 여기서 위치를 굉장히 잘 잡으셔야 저 아래에 있는 상자를 순간이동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 위치에 서 있게 되면은 아래에 있는 상자를 순간이동 시킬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진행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오늘 퀘스트 공략을 진행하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적용한 조금은 독특한 전투 공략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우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면은 맹독날개 공허의 존재가 있죠? 이 공허의 존재가 근원술사들을 계속 잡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상황을 살펴볼까요? 바로 앞에는 빙의된 여전사, 빙의된 전투마법사, 날개가 달려있습니다. 빙의된 성직자, 매혹, 공포, 도발, 수면, 광기에 다 면역이 있죠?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는 빙의된 석공사수, 그리고 뒤쪽에는 빙의된 석공사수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총 5명의 적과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있는 본 그림자 토템이 있는데요. 이 본 그림자 토템이 주변에 있는 드워프들에게 계속 버프를 줍니다. 꽤 힘든 전투가 되겠죠. 하지만 네, 저에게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파티원들의 체인을 다 끊고요. 뒤쪽에서 은신해 있겠습니다. 붉은 왕자만 빼놓고요. 이런 상태에서 이번 전투 공략의 핵심은 바로 고대 램프입니다. 고대 램프를 문지르거나 닦지 마시고요. 그대로 가방에 넣으신 다음에 이곳으로 오셔서, 자, 이제 제가 뭘 할지 혹시 감이 오시죠? 붉은 왕자는 은신한 상태에서 사다리를 통해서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간 이후에 <laughs> 고대 램프를 사용하겠습니다.
You take the dirt-flecked lamp out of your...
그런 다음 저는 램프를 문지르겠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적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진을 소환했습니다. 진은 모든 근원술사들에게 굉장히 적대적이었죠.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진을 설득시키지 못하게 된다면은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되고요. 진은 저희를 포함해서 빙의된 드워프들까지 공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가 직접 빙의된 드워프들과 힘든 전투를 하지 않을 거고요. <laughs> 네, 진에게 맡기겠습니다. 빙의된 드워프들을요. 혹시라도 실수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저장을 해 놓으시고요. 여기서 설득력이 가장 낮은 상태에서도 설득할 수 있는 설득문은 2번입니다. 소원을 들어주면 램프에서 풀어주겠다고 거래를 제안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대화문을 선택하지 않을 겁니다. 일부러요. 왜냐하면 여기서 제가 목표하는 것은 진이 전투를 시작하는 겁니다. 힘으로 밀어붙이겠습니다. 날 위협하는 거냐? 내 신의 화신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존재인데도 말이지. 이렇게 되면서 진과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What that statue's doing. Good.
빙의된 여전사는 동결되었네요. 와, 동결된 여전사를 어떻게, 네, 저런 식으로 동결해서 풀어주네요. 이렇게 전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진은 아군과 적군이 없죠. 주변에 보이는 대로 다 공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진을 전투에서 이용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붉은 왕자는 순간이동을 통해서 진을 적진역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빙의된 여전사도 있죠. 어그로 범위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뒤쪽에 은신해 있는 세빌이 순간이동 기술을 통해서 진 근처로 이동시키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laughs> 진 바로 옆에는 빙의된 여전사와 빙의된 전투 마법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적들을 멀리 보내게 되면은 어그로 범위가 달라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만약 뼈 과부 거미를 소환하게 되면은, 네, 뼈 과부 거미는 소환이 되지만 이반은 전투 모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겠죠. 이반은 뾰족가시를 통해서 여기 뭉쳐져 있는 3명을 동시에 공격을 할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래쪽에 보이는 이 점액통 있죠. 이 점액통도 같이 범위에 있게 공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바닥에 독이 쫙 뿌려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붉은 왕자가 화염구를 시전하게 되면은 아래쪽에도 불바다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본 그림자 토템이 턴이 지나면 지날수록 HP가 계속 줄어들겠죠. 로세도 마찬가지로 뼈 과부 거미를 소환할 거고요. 네, 이렇게 소환해도 전투에 참여가 안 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진 주변으로 모여있는 적들에게 우박강타를 날리겠습니다. 드디어 붉은 왕자의 첫 턴입니다. 아드레날린, 화염구. 네, 여기 있는 빙의된 드워프들이 진을 공격하고 있죠. 벌써 드워프 한 명은 죽었습니다. 네, 열심히 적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냥 뒤에서 구경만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올라가서 정리를 할까요? 진이 죽으면서 경험치 1775점이나 얻게 됐죠. 그러면서 퀘스트는 종료가 되었습니다. 분노한 진이 램프 안에 들어있었다. 램프는 깨졌고 진은 눈앞에 보이는 누구든 공격하기 시작했다고 하죠. 그리고 진은 죽었다고 합니다. 사실 퀘스트를 정상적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경험치 6950점이었나요? 그 정도를 얻게 되죠. 진을 처치하게 되면은 무려 경험치 1775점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소원을 저희가 빌 수는 없겠죠. 고대 램프의 요정이라고 할까요? 진을 이용해서 보다 쉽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외롭게도 빙의된 석궁사수 한 명만 남아있죠. 공중사격. 네, 끝났습니다. 빙의된 드워프 5마리와 그 다음에 고대 램프에서 나온 진을 처치했습니다. 경험치를 꽤 많이 얻었죠. 폐허 성벽 위쪽에 죽은 지 오래되어 보이는 시체가 있습니다. 이 시체를 확인하면은 어떤 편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전혀 번역이 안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저희는 약탈자의 동굴에 왔습니다. 바로 이곳이고요. X축으로 74, Y축으로 104인 위치에 있습니다. 약탈자의 동굴. 오늘 퀘스트를 종료하기 이전에 서브 퀘스트 하나를 더 진행해 볼까요? 이반. 지난 술집에서 그와 당신 사이에서 거의 벌어질 뻔했던 일에 관하여 말하고 싶다고 이야기하겠습니다.
Looking at him,
그를 보자 그의 몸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가벼움이 느껴진다고 하죠. 그의 호릿하고 약간 기울어진 상체는 안정되어 보이지만 두 손은 빠른 손놀림으로 움직이며 손가락 마디 사이로 동전 한 입을 돌리고 있다고 하죠. 그는 부드럽게 흥얼거립니다. 가까이 가서 그의 팔을 잡아볼까요?
he turns surprise.
그는 돌아보며 깜짝 놀란 뒤 당신이 보내는 눈길을 마주합니다.
Seeing the look in your eyes, he freezes like a deer before carriage lanterns.
그는 마치 마차 등불을 본 사슴처럼 멈추어 어쩔 줄 모릅니다.
Blush rises line of his sharp cheekbones.
그의 날쌘 <laughs> 광대뼈 위로 얼굴이 뜨거워지는 게 보인다고 하죠. 근데 너는 내 인생을 꽤 흔들어 놓고 있긴 하고, 그리고 난 그게 좋아.
He grins, bashful, and turns back to studiously dancing the coin between his fingers.
그는 수줍어하며 미소를 지은 뒤 손가락 마디 사이로 동전 한 입을 춤추게 하는 손짓을 계속합니다.
그러면서 이반 벤 메즈드 퀘스트가 갱신이 되죠. 정확하게 번역은 안 돼 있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반의 재주를 묻는 대화가 또 있는데요.
Snack.
항상 간식을 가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Ifan into his tunic pocket and pulls out a strip of dried raw meat.
그러면서 날고기를 주고요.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요.
He takes a tiny bite.
3번. 그 고기는 됐고 주머니 안에 또 뭐가 있냐고 물으면은 계속 줍니다.
Ifan rummages around and hands you the mushroom with great
Aha.
이번에는 마법사의 꽃갈모자 주름 버섯을 줬고요.
ceremony, bowing as he holds it aloft.
한 번 더 뭐가 있냐고 물어볼까요?
Ifan smiles and looks around before reaching high into his sleeve.
그러면은 드루다네를 줍니다.
The last weapon.
이렇게 이반과 대화를 나누시게 되면은 이반 벤 메즈드 퀘스트가 갱신이 되고요. 또 이반의 특별한 재주인 간식거리죠. 간식거리를 3개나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퀘스트 공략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